여러분 반갑습니다. 공감포럼 창립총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여러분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름과 차이를 극복하고 공감과 감동과 소통으로 경남의 건강한 시민사회를 실현코자 공감포럼 창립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김항성 준비위원께서 공감포럼 설립 및 창립에 대한 경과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지난 유월 팔일 오후 다섯 시 공민배 전 창원시장님을 비롯하여 하해성님, 김직원님, 김진규님, 김현찬님, 배순천님, 박재홍님, 신동욱님, 이성규님 이렇게 십 명은 하해성 법무사 사무실에서 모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대가 요구하는 가치에 겸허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오만과 독선이 아니라 갈등과 분열이 아니라 특권과 반칙이 아니라 불공정과 부패가 아니라 진지한 자기 성찰에 기초하여 상실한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를 복원하고자, 무너진 가치 중심의 공공성을 회복하고자 경남 지역의 건강한 민주시민의 광장으로서 공감포럼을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오늘 공감 포럼을 준비하시면서 우리 김항성 준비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참 많은 분들이 준비를 많이 하셨습니다. 이 책자의 내용을 좀 펴서 여기 첫 페이지에 보시면 오늘 우리가 하는 이 포럼의 설립 목적, 그리고 정관, 그리고 조직도 및 임원 소개, 더해서 어, 우리 공감 포럼의 연간 사업 운영 계획까지 알뜰하고 꼼꼼하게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이 정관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시거나 의견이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laughs> 없으십니까? <laughs> 너무 소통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면 이 정관을 여기 계신 모임 모든 분들의 만장일치로 통과해도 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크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예, 다음은 특히 이 모임을 이끌어 가실 리더, 즉 상임 대표를 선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감포럼 준비위원장님이신 우리 선배님께서 하해성 법무사님 추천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단독 후보로 예, 후보가 되신 하해성 법무사님 앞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해성 법무사님 앞으로 올라오시죠. 이제 저는 우리 회장님께 모든 회의 진행을 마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회원 간의 새로운 그 인간관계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이것이 새로운 그 창조의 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끔 대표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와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겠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다짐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행사를 축하해 주시고 이 행사에 기꺼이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오늘 이 자리를 빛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가 있는데요. 공민배 전 예, 창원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경수 의원님의 사모님이신 김정순 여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경남 여성신문사 예, 김영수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우리 유경환 도의원님,
공민배 상임 고문을 모시고 포럼 창립에 대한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우리는 공감 포럼을 통해서 지방자치의 발전과 지방분권과 민주주의의 완성을 성취해 나가야 합니다. 앞으로 회원 여러분의 전폭적인 참여와 내빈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축사 한 분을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남의 큰 어르신이시죠. 그리고 무상급식의 원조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아마 많이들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우리 경상남도 초대 민선 경남 교육감을 역임하신 권정호 전 교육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새 출발하는 모임이 우리의 생활 공간에 한없는 감동을 더하는 공감 포럼으로 자리매김할 것을 기대 의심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순서로는 우리 공감포럼의 발전을 위해 수고해 주실 고문님과 자문위원님을 위촉하고 그리고 임원 여러분을 선출하며 또 임명장을 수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장 성명 공민배, 귀하를 공감포럼 정관 제사 장 제십오 조에 의거하여 상임고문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일 공감포럼 상임대표 하해성 축하드립니다. 위촉장 성명 신공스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우리 신공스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위촉장 성명 최용봉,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자문위원님 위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백운길 자문위원님께서 위촉장을 대표해서 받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장 성명 백운길, 귀하를 공감포럼의 정관 제사 장 제십오 조에 의거하여 자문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일 상임대표 하해성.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포럼 상임대표께서 우리 공동대표 임명장을 또 수여를 해주시겠습니다. 성명 마복순, 귀하를 공감포럼의 정관 제사 장 제구 조에 의거하여 공동대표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일 상임대표 하해성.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공감포럼의 상임대표께서 공감포럼 창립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경남의 소중한 미래를 그려나가고자 공감포럼의 창립을 선언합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공감포럼 창립 축하를 기념하는 케이크 절단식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오카리나 연주가 계속 이어지면서 함께 식사하시면서 담소 나누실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